희미한 호롱불과 너무 짠 소금. 희미한 호롱불이 잔잔하게 흥얼거리며 슬퍼하는 표정으로 앉아 있다.
<laughs> 난 왜 이렇게 짠 걸까? 나도 친구들이랑 친해지고 싶은데 다들 내가 너무 짜다고 너무 싫어해. 아무도 날 좋아하지 않아. 난 너무 짠 소금이니까. <laughs> 어, 저게 뭐지? 저쪽에서 소리가 나네? 한번 가볼까?
어마? 깜짝이야!
놀라게 했다면 미안해. 난 그냥 소리가 나고 빛이 보여서 온 것뿐이야. 놀라게 해서 미안해. 난 이만 가볼게.
저기 너무 짠 소금아, 내 옆에 있어주겠니?
난 너에게 피해만 줄 뿐이야. 난 너무 짠 소금이니까.
아니야, 나야말로 너에게 피해만 줄 거야. 난 너무 희미한 호롱불이니까.
희미한 호롱불아, 너 혹시 울었니?
음, 나는 너무 희미한 호롱불이라 훌쩍. 어디에도 쓸모가 없을 것 같아 너무 슬퍼. 훌쩍 훌쩍 흑흑.
나야말로 훌쩍. 나는 너무 짠 소금이라 훌쩍. 아무 쓸모 없어. 너무 슬퍼. 훌쩍 훌쩍. 흑, 흑.
아니야, 너무 짠 소금아. 짜게 태어난 거에는 분명히 특별한 이유가 있을 거야.
그렇게 말해줘서 고마워. 너도 희미한 빛으로 태어난 이유도 특별한 이유가 있을 거야.
그때 싱거운 바다가 밀려온다.
너가 소금이 맞니?
아니요, 저는 소금이 아니고요. 얘는 소금인데 너무 짠 소금이에요.
아하, 그렇구나. 혹시 뭐 하나 부탁해도 될까?
너의 도움이 필요해.
화들짝. 말도 안 돼요. 난 너무 짜서 아무에게도 도움을 줄 수 없는데요.
그래서 너의 도움이 필요하단다. 난 바다라고 하는데 내 몸에서 점점 짠맛이 빠져나가고 있어. 이래서는 내 몸에서 살고 있는 물고기들이 다 죽고 말 거야. 나를 도와줄 수 있겠니? 나를 다시 짠 바다로 만들어 주겠니?
어머나, 어머나, 그래요? 다른 건 몰라도 짠 거라면 자신 있어요. 불끈, 불끈. 나는 너무 짠 소금이니깐요. 잠시만요. 캬, 까르르 까르르 샤랄라.
고마워, 짠 소금아. 내가 나누어준 소금으로 이렇게 많은 물고기들과 다시 살 수 있게 되었단다. 이게 다 너의 덕분이야.
내 덕분이라니 너무 기뻐요. 너무 기뻐서 훌쩍 훌쩍 흑흑.
어두운 숲 등장하며 호롱불을 찾는다.
내가 호롱불이니?
아니요. 이 친구가 희미한 호롱불이에요.
내가 호롱불이 맞니? 호롱불아, 혹시 뭐 하나 부탁해도 될까? 너의 도움이 필요하단다.
화들짝! 말도 안 돼요. 난 너무 희미해서 아무에게도 도움을 줄 수 없어요.
그래서 너의 도움이 필요한 거야. 내가 너무 어두워서 사람들이 가지 못하고 길을 잃고 있어. 나 좀 도와주겠니?
음, 고민 고민. 나는 너무 희미한 호롱불이지만 제가 도움이 될 수 있다면 얼마든지 도와드릴게요. 희미한 호롱불은 사람들을 바라보며 손으로 길을 비추며 안내한다. 안녕하세요. 많이 어두우셨지요? 네, 이 길 맞아요. 어두운데 여기까지 오느라 수고하셨어요.
고마워, 희미한 호롱불아. 내가 빛을 나누어 주어서 사람들이 길을 찾을 수 있게 되었단다.
이게 다 희미한 호롱불 내 덕분이야.
제 덕분이라니요. 부끄부끄 정말 기뻐요. 너무 짠 소금과 희미한 호롱불은 서로 까르르 까르르 웃으며 손을 잡고 한 바퀴를 돈다. 너무 짠 소금아, 너의 짠맛으로 많은 물고기들이 살아났다는 소식 들었어. 잘했어.
희미한 호롱불아, 나도 들었어. 내가 밝혀주는 빛에 많은 사람들이 길을 찾았다는 소식을.
한 바퀴 더 돈다. 이때 싱거운 바다와 어두운 숲이 나타난다.
고마워, 소금아. 너는 세상에서 최고로 짠 최고의 소금이야.
고마워, 희미한 호롱불아. 너는 세상에서 최고로 빛나는 최고의 호롱불이야.
여러분, 오늘 이 이야기 잘 들으셨어요? 오, 반응이 조금 다시 이야기 잘 들으셨지요? 네, 너무 짜기만 한 소금과 희미한 호롱불이 자신의 역할을 정말 잘해주었어요. 쓸모없다고 생각하였던 소금의 짠맛이 죽어가는 바다의 물고기를 살리고 희미하여 잘 보이지 않았던 또 생각하였던 호롱불의 작은 빛이 어두운 숲길에 길을 잃은 사람들의 또 길을 찾아주었어요. 마태복음 오 장 십삼 절에서 십육 절에 너희는 세상의 소금의 빛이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은 우리의 좋은 정과 선한 행동을 통해 세상에서 소금과 빛의 역할을 감당하기를 원하세요. 우리 지금부터 새로 다짐해 볼까요? 오늘부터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소금과 빛처럼 내가 또 그렇게 해보도록 해요. 그리고 예쁜 말과 선한 행동을 하며 사람들에게 영향을 주는 하나님의 자녀로 살기로 다짐해 보기로 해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사랑을 세상에 나누며 실천하고 나의 모습을 통해 세상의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의 예수님을 전하길 간절히 소망하고 원합니다. 감사합니다.